이제 다윗과 그의 가정은 성적인 문제로 아주 큰 곤욕을 치르고 있습니다. 성과 관련된 문제는 대부분 쉬쉬하며 감추고 싶어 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성경을 보면 서로 피하려고 하는 이 낯뜨거운 주제를 과감히 드러내고 있습니다. 인간 실상을 솔직하게 밝히며 정면 돌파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성을 둘러싼 권력과 욕망, 그리고 사랑과 복수, 가부장주의나 성차별 등의 문제가 전면에 부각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첫 구절부터가 조금 이상합니다. 일 절입니다. 다윗의 아들 압살롬에게 아름다운 누이가 있으니 이름은 다말이라. 다윗의 다른 아들 암논이 그를 사랑하나. 다말은 다윗의 딸입니다. 그런데 기록되기로는 압살롬의 누이라고 소개되고 있습니다. 또 이 집안을 묘사하는 모습이 아들이 있고 다른 아들이 있다라고 해서 그렇게 여러 아들들, 배다른 아들들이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제로 그렇습니다. 재산이나 권력이 많으면 그때부터는 형이나 동생 간에, 부모나 자식 간에 권력을 향한 욕망과 다툼이 있을 뿐입니다. 우리나라 재벌가를 보아도 그렇습니다. 암논은 다윗의 아들 중 맏이입니다. 왕세자입니다. 그가 이복 여동생 다말을 사랑하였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사랑하였다라고 하나 이것은 암논의 착각입니다. 그는 욕망을 사랑으로 착각했던 것입니다. 권력 있는 자가 이러한 잘못된 욕망을 가질 때 이것은 아주 위험합니다. 힘이 없으면 포기하거나 현실에 적응합니다. 그러나 권력이 있는 자는 다윗의 경우처럼 욕망을 채우기 위해서 불법을 서슴지 않습니다. 그러나 다말의 경우에는 만만치 않았습니다. 다말 또한 그녀의 이복 동생이고 공주이기에 나름 권력이 있고 보호를 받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암논은 그 욕망을 이루지 못하자 병에 걸릴 지경이 되었습니다. 한글 성경에는 울화로 이렇게 번역을 하고 있는데 이것은 상사병이 아니라 욕망을 채우지 못한 화병이었습니다. 그런데 권력자 주변에는 간신이 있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암논 곁에도 사촌인 요나답이 있었습니다. 암논의 병을 치유하기 위해서 났습니다. 그러나 그의 불법적인 술수와 편법을 암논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다말을 암논의 침실로 끌어들이는데 아버지 다윗을 이용합니다. 아들의 부탁을 받고 다윗은 자기 딸을 암논의 침실로 보내어 음식을 만들어 오바, 오라비에게 먹이도록 조치합니다. 다윗은 여기서뿐만 아닙니다. 이후에도 압살롬에게도 그렇게 아들 압살롬에게도 이용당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압살롬의 음모에 속아 양털 깎는 축제에 암논과 왕자들을 보내었고 암논이 죽임을 당하는 기록이 나와 있습니다. 다윗은 이전까지는 모든 음모와 위험을 아주 현명하게 대처했는데 그 모습은 온데간데 없습니다. 그것은 다윗이 이제 나이가 들었고 무능력해졌기 때문입니다. 자녀들에게 휘둘리는 것은 부모의 운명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다윗은 나중에 암논의 죄가 발각되고 난 후에 이를 제대로 처리하지 못하는 모습도 보입니다. 이십일 절에 보면 다윗 왕이 이 모든 일을 듣고 심히 노하니라 라고 했는데 다윗은 무엇 때문에 분노하고 있습니까? 암논의 만행이었습니까? 자기 딸에 대한 안타까움 때문이었습니까? 아니면 이런 상황에 처한 자체에 대한 분노였겠습니까? 그런데 다윗은 암논을 징계하지 않았고 결국 이 때문에 암논은 죽음에 이르게 됩니다. 살인한 압살롬에 대해서도 제대로 징계를 내리지 못합니다. 도망간 압살롬을 오히려 그리워하고 있습니다. 삼십구 절에 보면 다윗 왕의 마음이 압살롬을 향하여 간절하니 암논은 이미 죽었으므로 왕이 위로를 받았음이더라 라고 합니다. 결국 압살롬은 다윗에게 반기를 들었고 다윗의 침실을 더럽혔고 나라를 두 동강 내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정 때문에 다윗은 오히려 자식을 망치고 있습니다. 부모 자식 간에도 지켜야 할 것은 지켜야 했습니다. 정의나 진실은 아프지만 자녀를 살리는 길입니다. 암논은 치밀한 음모 끝에 다말을 침실에서 성폭행했습니다. 암논의 욕망을 계속해서 성경은 사랑이라 라고 표현을 하고 있지만 이것은 진짜 사랑이 아니었습니다. 욕망이었습니다. 사랑은 온유하며 친절합니다. 사랑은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상대방의 감정 또한 중요한 것입니다. 상대방의 감정을 배려하지 않은 것은 분명한 폭력이 되고 맙니다. 암논이 품은 사랑의 정체는 관계를 가진 후 다말을 가차없이 버리는 태도에서 잘 나타나고 있습니다. 십오 절입니다. 암논이 그를 심히 미워하니 이제 미워하는 미움이 전에 사랑하던 사랑보다 더한지라.
이것이 무슨 심리인지를 잘 모르겠습니다. 정상을 정복한 후에 허탈감이라고 할 수 있습니까? 성경에는 사랑이라는 단어를 사용했지만 계속해서 이것은 실제로 욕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와 반면에 다말은 주어진 상황에서 최선의 대처를 하고 있습니다. 다른 사건과는 달리 오늘 본문에서는 피해자의 목소리가 그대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다말은 아버지의 명령에 따라 병든 오라버니를 위하여 과자를 굽는 친, 친절을 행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은밀한 침실로 들어간 그녀의 행동을 비난할 수는 없습니다. 그것은 아버지의 명령이었고 가족에 대한 사랑이었고 인간을 향한 순수한 신뢰에서 행했기 때문입니다. 암논이 성폭행을 하려고 하자 다말은 그 상황에서 여러 말로 설득합니다. 이것은 나를 욕되게 하는 것이다. 이런 행동은 이스라엘에서 유례없는 어리석은 짓이다라고 말입니다. 그래서 다말은 암논의 행동이 어리석다라고 여러 번 반복합니다. 암논은 이 때문에 나중에 권력을 잃고 살해당하고 마는 결과를 가져옵니다. 그러나 다말은 저장했지만, 저항했지만 폭력의 힘을, 힘을 이기지는 못했습니다. 이 이후 다말의 태도는 매우 현실적이 됩니다. 다말은 자신을 내치려는 암논을 향해서 나를 쫓아보내는 이 큰 악은 아까 내게 행한 그 악보다도 더하다라고 하였습니다. 다말은 이왕 이렇게 된 바에 암논과의 결혼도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암논은 성폭행이라는 악을 더하여 무정함과 율법을 범하는 더 큰 악을 범하고 있습니다. 다말은 이것을 지적했지만 암논은 죽음의 길로만 갔습니다. 아버지 다윗은 밧세바의 문제에서 자기 잘못을 합리화하려 하지 않았습니다. 나중에는 이 잘못을 끝까지 책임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런데 암논은 전혀 죄의식도 책임감도 없습니다. 다말은 이에 굴하지 않았습니다. 약자가 저항할 수, 할 수 있는 저항이 무엇이었겠습니까? 그것은 울부짖는 것이었습니다. 다말은 자기가 입은 공주의 채색옷을 찢었습니다. 머리를, 머리에 재를 뿌리고는 손에 머리, 손을 머리에 얹고 울면서 거리를 지나갔습니다. 다말은 이 일을 시시하지 않고 소문을 내었던 것입니다. 다말의 저항의 결과는 어떻게 되었습니까? 오라버니 압살롬이 이 소식을 들었고 동생 다말을 보호하였습니다. 이 년 후에는 이에 대한 복수가 이루어져 암논이 압살롬의 손에 죽임을 당합니다. 그렇지만 다말의 신세는 처량합니다. 이십 절에 보면 다말이 그의 오라버니 압살롬의 집에 있어 처량하게 지내니라는 말과 함께 이제 다말은 성경에서 그 기록에서 사라집니다.
당시 사회의 통념상 다말은 더 이상 결혼할 수 없습니다. 자녀를 낳을 수도 없습니다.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을 잃고 말았기 때문입니다. 공부, 공주라는 사랑스러운 자리에서 생과부의 자리로 처, 자리에 처하고 말았습니다. 다말은 그냥 사라지고 마는 것일, 사라지고 마는 것일까요? 이어서 십사 장에서는 성경에 일말의 희망을 제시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압살롬의 자녀들을 소개하는 장면입니다. 압살롬이 아들 셋과 딸 하나를 낳았는데 딸의 이름은 다말이라. 그의 얼굴이 아름다운 여자더라라고 합니다. 아들의 이름은 언급하지 않는데 딸의 이름이 다말이며 얼굴이 아름다웠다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미 오늘 본문 일 절에 다말은 아름다운 누이라고 소개된 바가 있습니다. 누이를 기억하거나 위로하기 위해서 동명의 이름을 지은 듯 보입니다. 성경이 다말의 이름을 언급하는 것은 마치 다말의 부활처럼 보입니다. 새로운 인생의 시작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비극이 없습니다. 악을 선으로 바꾸시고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우리는 절대적으로 믿어야 합니다. 이제 십사 장부터 십구 장까지의 중심인물은 바로 압살롬입니다. 암논과 다말 이야기도 압살롬 이야기의 일부로 도입됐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다말의 불행을 계기로 왕세자인 암논을 압살롬이 제거한 것입니다. 이는 사건의 과정을 보면 더 분명히 드러납니다. 압살롬은 자기 누이 다말의 불행한 소식을 듣고도 그 자리에서 분노를 바로 터뜨리지는 않습니다. 이십 절입니다. 그는 내 오라버니이니 누이야 지금은 잠잠히 있고 이것을로 말미암아 근심하지 말라 하니라. 이십이 절에서는 압살롬은 암논이 그의 누이 다말을 욕되게 하였으므로 그를 미워하여 암논에 대하여 잘잘못을 압살롬이 말하지 아니하니라 라고 합니다. 압살롬은 바로 그 자리에서 분노를 폭발하거나 아버지에게 처리를 요구하고 있지 않습니다. 결정적 기회를 엿보며 그때까지 잠잠히 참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가해자들은 이 사건이 잊혀진 줄 알았습니다. 암논은 이제 지나간 줄 알았던 것입니다. 그러나 다윗도 모든 왕자들이 참여하도록 이러한 그 압살롬의 초대에 허락합니다. 범인인 암논도 아무 거리낌 없이 압살롬의 초대에 응하여 갔습니다. 심지어 암논은 거나하게 술이 취하기까지 하였습니다. 여기서 암논은 죽임을 당합니다. 압살롬은 처음부터 다윗 자신의 손으로 죽일 생각을 하고 기회를 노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제 다윗의 가정은 파괴되었습니다. 부와 권력이 주어지는 대신 가정의 행복은 포기가 하게 되었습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의 생명은 소중한데 권력과 욕망이 개입되니 그 존엄성이 상실되고 있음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탐욕과 집착과 어리석음이 인간을 죽음으로 내모는 그런 장면을 우리는 보고 있습니다. 암논과 압살롬과 다윗에게서 이 모습, 이 모습이 그대로 적나라하게 드러나고 있는 것이 오늘 본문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우리 인간에게는 이런 탐욕에서 벗어날 수 있는 능력이 주어져 있습니다. 우리 안에는 인간의 욕구를 제어하고 건전하게 분출할 수 있는 그러한 절제력이 주어졌습니다. 집착하지 않고 현실을 그대로 받아들이는 투명함이 우리에게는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는 지혜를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우리는 연약하여 자주 쓰러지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성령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항상 다시 일어날 수 있고 또한 이것을 깨닫고 다시 벗어날 수 있고 돌아올 수 있는 존재가 바로 우리들입니다. 이제 모쪼록 성령 안에서 참다운 생명을 누리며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이 아침에도 간절히 소망합니다.